정부가 주관하는 경매 하면 보통 엄청난 돈이 오가는 그런 장면을 떠올리시죠? 그런데 말이죠. 때로는 이 경매가 정말 상상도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합니다. 오늘은 수십억, 아니 수백억 달러가 걸린 이 거대한 게임, 정부 경매 설계 뒤에 숨겨진 진짜 놀라운 전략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천삼백육십만 달러. 음, 우리 돈으로 치면 한 백팔십억 원쯤 되니까 와, 진짜 큰 돈이다 싶으시죠? 맞아요, 큰 돈이죠. 근데 이게 한 대규모 정부 경매에서 실제로 벌어들인 총 수입이라면 어떠세요?
네, 맞아요. 이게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건 이 경매가 원래 목표했던 금액을 알게 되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보이시나요? 원래 정부가 기대했던 수입은 무려 백팔십억 달러였습니다. 우리 돈으로 거의 이십사조 원이에요. 이십사조 원을 예상했는데 현실은 고작 백팔십억 원. 이건 뭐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사라져버린 거나 마찬가지죠. 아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나온 걸까요? 오늘 바로 이 미스터리의 열쇠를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배경에는요, 보이지 않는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정부와 거대 기업들 간의 치열한 두뇌 싸움이죠. 뭘 놓고 싸우냐고요? 바로 이동통신 주파수 같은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같은 공공자산을 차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정부는 왜 경매를 할까요? 간단해요. 특정 기업하고만 계약하면 혹시 뭐 뒤로 오간 거 아니야? 하는 의심을 살 수도 있고, 또 이왕이면 가장 비싼 값을 부르는 쪽에 팔아서 나라 살림에 보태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경매가 아주 깔끔하고 매력적인 방법인 거죠.
바로 여기서 진짜 게임이 시작되는 겁니다. 경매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양쪽의 목표는 완전히 달라요. 정부는 어떻게든 한 푼이라도 더 받으려고 하고, 기업들은 당연히 한 푼이라도 덜 내고 가져가려고 하죠. 이 팽팽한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 양쪽 다 소위 말하는 선수들을 고용합니다. 바로 게임 이론가들이죠.
자, 그럼 이제 미스터리의 심장부로 들어가 보죠. 맨 처음에 봤던 그 터무니없이 낮은 낙찰가 있잖아요. 그거 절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실수도 아니고요. 그건 기업들이 짜고 친 아주 영리하고 교묘한 전략의 결과였습니다. 이 전략을 신호 보내기, 즉 signaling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냐면요. 경매장에서 입찰자들이 서로 말 한마디 안 섞고 눈짓 한 번 안 주고 받으면서도 입찰가를 통해 자기들끼리만 아는 비밀 메시지를 주고받는 거예요. 일종의 암호통신인 셈이죠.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히고 간단한 방법이었는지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 볼게요. A라는 기업이 어떤 특정 지역을 꼭 차지하고 싶어요. 보통이라면 한 이백오십만 달러쯤 써냈을 텐데 이 기업은 입찰가에다 이백오십만 하고도 백삼십칠 달러를 더 붙여서 냅니다. 왜 하필 백삼십칠이냐고요? 바로 그 지역의 우편번호 끝 세 자리가 백삼십칠인 겁니다. 소름 돋죠? 이 암호 같은 숫자를 본 다른 경쟁사들은 바로 알아차리는 거죠. 아, A 회사가 저 지역에 깃발을 꽂았구나. 여긴 내 구역이니까 괜히 끼어들어서 가격 올리지 말고 빠져. 이런 강력하고 어떻게 보면 좀 위협적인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뻔하죠. 다른 회사들이 다 빠져주니까 신호를 보낸 회사는 아무런 경쟁 없이 거의 헐값에 그 지역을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십사조 원짜리 경매가 왜 백팔십억 원짜리가 되어버렸는지. 바로 이 교묘한 신호 보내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정부가 이걸 가만히 보고만 있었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이때부터 정부와 기업들 사이에 마치 톰과 제리처럼 쫓고 쫓기는 아주 치열한 두뇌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야말로 창과 방패의 대결이에요. 기업들이 어떻게든 신호를 보내 새로운 방법을 기가 막히게 찾아내면 정부는 그걸 막기 위해서 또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내고 이 싸움이 끝이 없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정부가 아하, 우편번호를 쓰는구나. 그럼 이제부터 입찰 금액은 무조건 십만 달러 단위로 딱 떨어지게 내세요. 하고 규칙을 바꿨어요. 그럼 게임 끝? 아니죠. 기업들은 또 머리를 씁니다. 이번엔 다른 방식으로 아주 복잡한 숫자 조합을 이용해서 자기들만의 새로운 암호를 만들어내죠. 이 싸움은 정말 계속 진화하는 생물 같아요.
근데 이게 단순히 기업들이 너무 영리해서 생기는 문제일까요? 사실 더 깊이 파고들면 문제의 진짜 원인은 다른 데 있습니다. 바로 경매 방식, 그 자체의 설계에 근본적인 허점이 있었던 거죠.
문제가 뭐냐면 경매가 한 번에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라운드에 걸쳐서 진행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찰자들이 한 라운드 끝나고 음, 쟤네가 저렇게 나왔네? 그럼 우린 다음 라운드에 이렇게 신호를 보내볼까? 하고 작전을 짜고 서로 신호를 주고받을 시간과 기회가 너무 많은 거죠.
이러다 보니 경매를 설계하는 사람들은 진짜 머리 아픈 딜레마에 빠집니다. 자, 보세요. 여러 라운드로 경매를 하면 경쟁이 붙어서 가격이 쭉쭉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기업들이 신호 보내는 걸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에이, 그럼 딱 한 번만 가격 써내고 끝냅시다 하는 방식을 쓰자니 이번엔 기업들이 에, 혹시 모르니 그냥 안전하게 낮게 쓰자 하고 다들 몸을 사려서 전체 가격이 낮아질 위험이 크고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 경제학자들이 이 문제에 매달리고 있는 겁니다. 이 딜레마를 완벽하게 해결하는, 그러니까 경쟁은 최대한 끌어올리면서 담합 같은 꼼수는 원천 차단하는 그런 기가 막힌 경매 방식을 설계하는 사람에겐 아마 어마어마한 부와 명예가 따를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인간의 끝없는 전략과 시스템의 허점 사이에서 과연 모든 꼼수를 막아내고 모두가 수긍할 만한 진짜 가치를 찾아내는 완벽한 경매라는 게 과연 존재할 수는 있는 걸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